자, 어, 독해와작문 어, 이과 본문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이제 첫 번째 파트에서 나왔던 나니아 연대기의 한 장면에 대한 이제 세부적인 설명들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Food is temptation.
음식은 유혹이다.
In the Chronicles of Narnia, four kids travel
자, 나니아 연대기에서 네 명의 어린이들이, 아이들이 여행을 합니다. 뭘 통해서 하는가 하면 어, 옷장을 통해서 어디로 가는가 하면 자, 자, 나니아 땅으로 가는 거죠.
through a wardrobe to the land of Narnia
그리고 그들의 운명에 대해서 알게 돼요.
and learn of their destiny
어떤 운명인가 하면 to부정사 하는 운명이죠.
to free the land
그 땅을 자유롭게 해야 하는, 해방시키는 거죠.
with the guidance of a lion.
저 사자의 guidance는 안내입니다. 사자의 안내를 받아서 그 땅을 자유롭게 해방을 시켜주는 역할, 그 운명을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하얀 마녀는
The White Witch, who is an evil character
그 악한 이제 그 사악한 인물로 등장하는 등장인물인 거죠. 그 이야기에서
in the story, puts a spell
이게 마법을 걸답니다. 나니아 땅에 마법을 걸어요.
on Narnia and rules over the land.
그래서 rule over, 지배하다, 다스리답니다. 그 땅을 지배, 마법을 걸어서 그 땅을 지배를 해요. 그리고는 자, 에드먼드는 그 네 명의 아이 중에 한 명인 에드먼드에게
She gives Edmund, one of the four kids, Turkish delight
자, 앞에서 읽었던 내용처럼 Turkish Delight를 준단 말이죠. 그 이유가 그가 문장 끝까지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그래서 그녀를 위해서 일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to make him work for her when lost
자, when lost, 길을 잃었을 때입니다.
in an unfamiliar land.
자, 낯선 땅에서, 나니아라는 처음 가보는 낯선 땅에서 길을 잃었을 때 에드먼드가 위로를 받게 돼요.
Edmund is comforted by the White Witch,
이 하얀 마녀에 의해서. 이 하얀 마녀는 어떤 사람이에요?
who feeds him this sweet candy.
Feed가 먹이다죠. 그에게 이 달콤한 사탕을 먹인, 그래서 Turkish Delight를 먹인 이 마녀에 의해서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After finishing the entire box,
아까 봤던 이제 동그란 상자 하나가 나왔었잖아요. 그죠? 초록색 리본으로 묶인 그거를 한 상자, 전체 상자를 다 마쳤을 때, 다 먹고 나서
a sticky-faced Edmund
sticky faced라는 그 끈적끈적해진 얼굴의 에드먼드가,
casually betrays his brother and sisters.
여기서 casually는 뭔가 betray는 이제 배신하고 배반하다요. 그래서 형제자매들을 배반을 하는데 이 casually는 별 생각 없이, 우리가 무언가를 세밀하게 보지 않고 별 생각 없이 또는 건성으로 큰 생각 없이 그냥 배반을 해버려요.
Turkish delight is a type of soft candy
자, Turkish delight는 부드러운 사탕의 일종이에요.
made with dried fruit and nuts,
자, 뭘로 만들어졌는가 하면 이제 말린 과일과 견과류로 만들어진, 그리고 종종 어, 맛이 향이 더해지죠.
and often flavored with rose water.
이 장미수라는 물로 향이 더해진다. 향기가 더해집니다. 그리고 터키에서는
In Turkey, it is mostly consumed
자, 대부분 소비가 되는데 먹어진다라는 거죠.
on special occasions,
특별한 경우입니다. 무엇과 같은?
such as the birth of a baby and family visits.
자, 아기가 태어나거나 가족들의 방문인데 언제?
During Ramadan,
자, 라마단은 이슬람의 제일 큰 절기 중에 하나죠. 라마단 기간 동안에 가족들이 방문하는 것과 같은 특별한 이런 행사에서, 특별한 경우에서 먹는 음식이다.
it is usually served
주로 보통은 이제
with Turkish coffee
터키 커피하고 함께 제공이 됩니다.
at most restaurants and in the home.
대부분의 식당과 가정에서. 그래서 그 터키식의 커피하고 함께 이 Turkish delight가 이제 어, 제공이 되고 대부분은 이제 특별한 경우에 어, 대부분 주로 어, Turkish delight를 먹게 된다라는 내용이죠. 여기까지 본문 두 번째 파트 수업 마칩니다.